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저와 함께 또 아, 이코노미스트 기사 한번 읽어보시죠. 오늘이 십일월 칠일인데요. 트럼프가, 아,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는 십일월 삼일 자 기사예요. Why half of America will vote for Donald Trump. 왜 도대체 미국인의 절반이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지? 도널드 트럼프한테 vote, 투표를 할 건가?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Let us count the way. 그 이유를 한번 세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가요, American Right for nine years, for nine years, 구 년 동안 미국의 우파를 장악했습니다. Dominate, 아주 지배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도대체 십 년 동안 사람들이, 아니 도대체, 아니 어떻게 도널드 트럼프를 이렇게 지지할 수가 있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런 사람을. 응? <laughs> 인격적으로 너무 엉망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저런 사람을 어떻게 지지를 할까? 이렇게 막 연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annot fathom why, 그 이유를 fathom 할 수 없었어요. fathom이란 말은 밑바닥을 참 탐색하는 거거든요. 그 이유의 저 밑바닥을 아주 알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 미스터 트럼프가 집권하던 시기에 스캔들도 있었고, mayhem, 어떤 폭행, 무차별, 뭐 상해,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있었는데 그럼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그 losing the election, 그 선거에 패배한 이후에 이 권력욕이 얼마나 강하냐면 아, culminating in his attempt to cling to power, 다시 그 파워를, 권력을 cling, 딱 달라붙으려는 그 권력을 붙으려는 시도가 아주 culminate, 아, 최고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half of the elect, 아, electate, electorate, 아, 그 유권자의 반이 이제 will vote for him this time, 이번에 투표를 할 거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도대체 근데 어떻게 이 신기하잖아요. 진짜 <laughs> 트럼프. What count for his enduring strength? 그의 그 enduring strength, 끊이지 않는 그 힘은 도대체 뭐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 그 이유가 뭔가? 라고 했을 때 처음에 on the left, 좌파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걸 racism이다, misogyny다, and xenophobia다. 이게 뭐냐면 racism, 인종차별, misogyny, 아, 여성 혐오, 어, 그 다음에 xenophobia, 외국인 차별, 이것이 sustained by misinformed and lies. 잘못된 정보와 거짓말로 계속 유지되고 있는 어떤 아, 인종차별, 여성 혐오, 외국인 혐오, 이게 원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초기에 미스터 트럼프의 sympathizer들은 그 미국 sympathizer 그러면요, 동조자예요. 지지자. 그 미스터 트럼프 지지자들은요, 어, 되게 아주 음, 어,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이천십육 년에 마이클 앤토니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미국 사람도 이제는 책에다 썼는데 populist primal 아, scream 이거 register 해야 된다. 이거 그러니까 대중주의적 본능의 외침을 받아들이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Populist라는 거 우리가 되게 많이 쓰는데 populist라는 말이 이제 대중의 어떤 감정이나 분노를 대변하는 대중주의를 이제 뜻합니다. 그리고 primal scream 그러면은 사람들의 억압된 감정을 원초적이면서도 강하게 표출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긴 나와 있지 않지만 그 포퓰리즘의 한번 핵심 요소를 볼까요? 포퓰리즘 같은 경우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일단 이렇게 대립 구도가 있어요. 대중 대 엘리트 구도. 그죠? 그래서 어, 평범한 대중과 특권 엘리트라는 어떤 대립적인 구도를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중의 요구를 막 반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populist들은 대중의 불만과 요구를 막 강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정치체제 이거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 호소를 해요. 논리적이라기보다는 감정에 막 호소를 해서 이제 지지자들의 이제 열렬한 반응을 끌어냅니다. 이것이 이제 포퓰리즘의 핵심 요소라고 하는데, 그런데 뭐 이렇게 포퓰리즘 아니냐라고 막 이제 주장도 하고 막 이러는데 도대체 트럼프를 미국 사람의 반이, 미국 사람 반이 그렇게 다 이렇게 트럼프 같은 그런 인격체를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왜 그럴까? 좀 더 차분하게 한번 분석해보자 라고 합니다. Calmer analysis를 해보면 three kinds of explanation, 세 가지 종류의 어떤 설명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political scientist, 어떤 정치학자들의 정치학자들은 뭐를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institution, 제도의 문제다. 제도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political economist, 어떤 경제학자는 어 material condition 때문이다. 물질적인 조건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political socialist, 어떤 정치 사회학자들은 이거 어떤 거에 중점을 두냐 하면 emphasis, 강조를 하면 하냐 하면 cultural divide, 문화적인 어떤 분열 때문이다. 누구와 누구 사이에? Elite and self-described populace, 엘리트와 스스로 자신들을 대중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 이거를 self-described populace라고 하거든요. 이 두 집단 간의 어떤 문화적인 어, 분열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종류를 한번 에, 들어가 보죠.
첫 번째 political science, 어떤 정치학적인 접근을 하면 이 사람들은 이제 그 제도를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트럼프가 fast, 아, first past the post voting, 이게 뭐냐면 먼저 온 이렇게 먼저 그 결승선을 post를 이제 통과하는 사람이 이기는 어떤 그런 방식을 얘기하는 건데 선거에서는 voting에서는 어, 다수 득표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한 표라도 많이 받으면 이제 뽑히는 그런 다수 득표제에 미, 어, 도널드 트럼프가 되게 lucky beneficiary다. 아주 운 좋은 어떤 수혜자다. 아니면 canny 교활한 exploiter다. 아주 교활하게 악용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two party duopoly, 이렇게 두 양당이 양당 독점된 그런 데에서는 어, 이제 트럼프가 좀 음, 그런 어떤 제도적인 혜택을 받았다. 그리고 open primary election에서, 그죠? Open primary라고 하는 것은 개방형 개방형 예비선거라고 하는데 그 대통령 후보를 선택할 때 일반 사람들이 일반 당원들이 당의 엘리트들보다 더 많은 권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엘리 어, 미, 그 트럼프의 그 슬로건이 이거잖아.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great하게 만들자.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고 이제 불리우는 어떤 지지층, 응? 그 세력이 에, 이제 정당 기구를 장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어떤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제도적인 어떤 수혜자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트럼프는요, consist twenty-five to thirty-five percent of primary voters that Mister Trump. 그러니까는 지난 이천십육 년의 primary, 그 공화당 예비선거에서 트럼프의 지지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consistent, 꾸준하게 유지됐다라고 합니다. 꾸준하게 그런 지지를 받았대요. 그렇, 그렇고 그래서 꼭 양당 체제 뭐 어떤 수혜자라기보다는 European style multi-party democracy, 그 유럽의 그 다당제라 할지라도 아마 트럼프 led MAGA Party, 트럼프가 이끄는 그 MAGA Party 이는 drew a lot of support, 아주 많은 지지를 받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once in charge of the party, 일단 그 파티에 양당 체제의 한 어떤 그 수장이 되면은 그 지배권을 잡으면 그 당원들이 사실은 그, 그 새로운 지도부와 되게 타협하게 되죠. 아무리 그 원숭이 같은 애를 세워놔도 우리 당이다 하면은 막 지지를 해요. 아무리 무슨 범죄를 저질렀어도 주가를 조작을 했어도 뭔 짓을 했어도 우리 당의 수장이다 그러면 그게 다 안 보이나 봐요. 그죠? 이제 그런 어떤 맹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기는 하지만 음, 그런 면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꼭 그거 제도적인 그 어떤 그 수혜자뿐인 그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political economy, 경제적인 관점에서 explanation number two, 두 번째 이제 설명을 해보면 사실 그 어, 트럼프가 재직했던 first term in office, 재직을 했던 어, 첫 번째 그 기간 동안이 팬데믹 전이었어요. 팬데믹 전이었기 때문에 American economy가 boomed, 되게 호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트럼프 그 그리고 나서 이제 COVID nineteen 팬데믹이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인플레이션, 어, anger over inflation and pessimism over the economy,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분노, 응? 그 다음에 economy에 대한 pessimism, 어떤 비관론, 이것이 그 Democrat, 민주당을 아 그때 집권하고 있는 incumbent Democrat, 현재 집권하고 있는 그 Democrat, 그 민주당을 비난하게 만든 거다. 그래서 그 혜택이 benefit of Mister Trump, 미스터 트럼프가 이익을 봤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laughs> 사실 근데 anti incumbent mood는 이렇게 everywhere, 아무데나 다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집권한 당에 대한 거부감은 어디나 다 있는 현상이기도 해요. 게다가 the idea that economy is making people cross does not fit. 그 economy, 경제가 사람들을 cross, 열받게 했다, 화나게 했다 라는 것은요, 적어도 does not fit. 미국에는 맞지가 않아요. 미국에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미국은 경제적으로 아주 팬데믹 때도 돈을 많이 받았고요. 아주 호황입니다. 그래서 the gap in output per person between Canada, Western Europe and Japan. 이렇게 캐나다나 저 서유럽이나 Japan, 일본과 아메리카를 비교해 봤을 때 그 일 인당 output per person, 일 인당 뭐 산출량이라고 해야 되나? 일 인당 생산성은요. doubled, 두 배 차이가 난답니다. Since nineteen ninety. 천구백구십 년부터 쭉 두 배 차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게다가 America's economy is the envy of the world. 미국의 경제는 전 세계 envy, 아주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주식도 완전 미국 주식만 잘 되고. <laughs> With the fast increase in real wage for the poorest workers, 가장 그 빈곤층 worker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빈곤 노동층의 실질 임금도 아주 빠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inequality, 어떤 불평등 뭐 이런 것이 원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경제적인 것도 아닐 것 같고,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세 번째 관점. A third genre of explanation. 세 번째 설명의 장르는 political sociology, 정치 사회학적인 관점인데요. 자, 미국이 그동안 American politics는요, 미국 정치는 그동안 over the past decade, 지난 십 년 동안 perfectly divided, 완벽하게 양분되었어요. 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도 그런데. 어우. 어, 근데 그때는 뭐로 좀 그동안 계속 voter들은 어떻게 나뉘었었냐 하면요. 음, 뭐 income, 뭐 어떤 그 과거에는 소득이나 인종, 레이스 뭐 이런 걸로 나뉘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나뉜 건 지금 new dividing line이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educational class라고 합니다. 이거는 소득도 아니고 인종도 아니고 오히려 educational class, 어떤 교육 수준으로 이게 이제 양분이 된다라고 합니다. 사실 만약에 income, 소득 이러면은 소득이 낮으면은 민주당을 지지, 지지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그런단 말입니다. 오히려 저 트럼프를 지지를 해요. 공화당을. 어, 그 다음에 인종, 그럼 인종 차별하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 뭐지, 공, 저기 민주당을 지지해야 될 것 같은 또 그렇지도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요즘에는 아, educational class 때문에 이렇게 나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민주당 지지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대체적으로 전문직, 지방 관리직, 그다음에 아주 그 대학교나 대학원 이렇게 나온 고학력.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같은 스타일을 완전 혐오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어, 트럼프를 지지하는 건 누구냐 하면은 오히려 <laughs> 노동계층, 백인이 아니에요. 백인도 아니야. 어? 그러면 왜 도대체 트럼프를 지지하냐, 노동계층이 라고 봤을 때 자기와 같은 말투를 쓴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Mister Trump has made the right enemy. 미스터 트럼프가 아이고 제대로 된 적을 만들어냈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좀 무식하게 막 되게 이렇게 수준 낮게 얘기하는 그것이 자기와 같은 말투로 대화를 하고 그래서 자신을 존중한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ignity, they receive dignity and their just financial uh, desert. Uh, desert라는 거는 사막인데 원래 어떤 경제적인 보상을 말하거든요. Financial desert 그러면은 딱 맞는 경제적인 보상도 해줄 거고 우리를 존중해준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비록 막 그렇게 쏟아내는 그 약속이 promises are unlikely to be kept. 약속이 안 지켜질 것 같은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든다라고 합니다. 어, 트럼프가 그럼 어떤 표현을 쓰냐 하면요. Language of pop psychology. 그래서 language of pop, 어, 팝송은 팝송. Pop psychology는 뭐지? Pop psychology는 대중심리학을 얘기하는데 통속, 통속적인 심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통속적인 심리의 어떤 language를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Mister Trump makes a lot of American feel seen. 자, feel seen이라는 말은 어떤 감정이나 경험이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트럼프는 많은 미국인들이 자기네가 아, 내 감정이 인정받고 있구나, 내 경험이 인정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느끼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참 그 어, 트럼프가 되게 부자잖아요. 돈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차려입는 거죠. Dress up McDonald's workers 아니면 garbage truck guy, 이렇게 맥도날드 뭐 점원이라든지 쓰레기차 유니폼 이런 거, 그런 유니폼을 차려 입, 입잖아요. 비록 그 사람이 several billion dollars, 재산이 수십억이 된다 하더라도 그런 걸 차려 입으면 어 그런 걸 차려 입는 것도 좋아하고 또 그거를 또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런데 오히려 카멜라 해리스는 actually worked at McDonald's. 실질적으로 맥도날드에서 일을 했었대요. 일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보지 않느라, 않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realignment, 재배치가 일어납니다. Educational qualification, 교육적인 수준에 따른 따른 제 어떤 편성. 이것이 이제 분열의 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분열은 culture rather than money. 돈이 아니라, 경제 때문이 아니라 문화 때문이야. 문화. 어, 사실은 정책을 보면 그 트럼프가 속해 있는 Republican Party, 어떤 그 공화당 정책이 원래 보수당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그 진보당의 어떤 정책을 갖다 씁니다. Labor, left labor, 어떤 좌파적 노동 정책을 써요. 그리고 protectionism, 보수 보호주의도 하고 working class한테 tax giveaway, 어떤 노동계층의 세금 혜택도 줍니다. 그다음에 entitlement system, 이게 이제 사회보장제도, 복지 제도거든요. 복지 그럼 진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진보 쪽에서 하는 그런 정책을 갖다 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많은 American, 미국 사람들, 어떤 미국 사람들이냐면 without a college degree, 대학 졸업장이 없는 미, 많은 미국 사람들한테는 이 Democrats, 오히려 이런 정책을 그동안 쭉 주장해왔고 써왔던 그런 Democrats, 이 민주당을 오히려 민주당이 자기네들을 look down, 이렇게 내려보고 내려보고 얘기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that is why despite being showered with dollars from the federal government under President Joe Biden, 조 바이든 대통령에서의 그 federal government가 연방 정부가 사람들한테 참 돈을 많이 줬습니다. 막대한 지원을 바이든 정부로부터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는 트럼프를 한다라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민주당이 자기네들 내려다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지난번에 바이든이 어떤 말실수를 한 것처럼 보인 적이 있었거든요. 트럼프 서포터들한테 garbage, 쓰레기라고 말을 한 적이 한 것 같은 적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이것을 어, 트럼프 캠프에서 완전히 탁 낚아챘습니다. 너무 잘, 아, 잘 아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캠페인을 어떤 메시지를 보냈냐 하면요. See, 봐봐. Democrats still think you are deplorable. 야, Democrat 민주당은 아직도 너희를 경멸하잖아. 라는 메시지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트럼프 캠프가 완전히 이것을 이 바이든의 말을 아주 빠르게 포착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가 뭔지를 아는 거죠. 자, 이렇게 기사를 다 읽어봤습니다. 아이고야. 어, 근데 참, 어, 어떤, 어떻게나 뭐, 트럼프가 됐는데, 아, 되게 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인격적인 한계를 잘, 과연 그걸 뛰어넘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제도가 있으니까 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를 보면, 아예 누가 되더라도 그래도 좀 제도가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좀 이상하게 나라를 말아먹진 않겠지라고 생각이 드는데 안 그러잖아요. 정말 다 끼리끼리 모이, 모여가지고 <laughs> 아유 진짜 경, 이상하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래서 어, 우크라이, 우크라이나를 봐도 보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그 젤렌스키를 어, 코미디언인 젤렌스키를 대통령으로 뽑았을 때는 아유 어떻게 좀 이렇게 좀 행복하게 좀 나라를 잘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지 않을까라는 어쩜 그런 기대감에서 그 코미디언을 뽑았을 텐데 그렇게 나라를 전쟁 아주 그냥 구덩이로 몰아넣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국민들을 다 그냥 젊은 애들을 다 그렇게 어? 전쟁으로 그냥 죽게끔 하고 그렇게 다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트럼프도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다 <laughs> 라는 바람이 듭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